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뿅, 뿅.
이백팔십팔 일째 세계 일주 잔다르크 투 랭스로 가겠습니다. 레임스라고 쓰고 랭스라 읽습니다. 앞에는 성당입니다. 랭스 성당. 어, 이것이 랭스입니다. 오를레앙에서 전투를 이긴 후 샤를 칠 세를 데리고 랭스 대성당으로 가서 대관식을 열어주죠. 그리고 프랑스 왕으로 인준하게 합니다. 랭스는 그때 대부분의 왕들이 대관식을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대관식을 해야지 정식으로 프랑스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랭스 대성당에서 당신은 랭스를 뺏겼다가 랭스를 되찾으면서 정통성 있는 대관식을 받게 됩니다. 샤를 칠 세죠. 이렇게 왕이 된 후에 나중에 잔다르크를 버립니다. 샤를 칠 세. 버림으로써 아마 지금까지 프랑스의 영웅으로 남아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를 받아들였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유명하진 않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랭스 대성당입니다. 그리고 랭스에는 또 하나 유명한 게 있는데, 음, 생, 세인트 레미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가 어, 십일 세기에 만들어진 오래된 교회이기도 하지만 역사적으로 어, 생 루이, 세인트 루이가 어, 클로비스 일 세에게 세례를 줬던 것입니다. 그 세례를 줄 때, 어, 성유 앰플, 성스러운 기름이 담긴 앰플, 유리그릇, 유리그릇으로 세례를 했다고 그래서 영화에서도 그 기름으로 세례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평범한 오일이 아니라 기적의 오일입니다. 이 오일로 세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의 이야기가 영화에 나옵니다. 영화를 볼 땐 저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몰랐었는데, 아, 생레미 교회를 역사를 보고 나서 아, 저 말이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이 랭스에서 대관식을 할 때는 클로비스의 오일을 뿌려서 대관식을 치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레미 교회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루앙으로 가겠습니다. 루앙.
잔다르크가 화형당한 곳이죠. 실제로 그 장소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루앙. 루앙 대성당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하나가 또 하나 모네가 떠오르죠. 가보겠습니다. 루앙은 어, 세느강 하구 쪽에 있습니다. 놀기로는 파리, 살기로는 루앙이라는 말이 있더군요. 루앙 대성당을 먼저 보겠습니다. 모네가 이 근처에서 살면서 아침, 점심, 저녁 해가 빛이 바뀔 때마다 이 루앙 대성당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루앙 대성당은 굉장히 높은 고딕 양식, 당시에 제일 높았던 이게 모네의 흔적입니다. 루앙 대성당 정면인 것 같습니다. 아, 동상이 하나 있는데 저 동상이 누군지를 찾아보려다가 이미 늦었습니다. 루앙 대성당이 굉장히 크기도 하고 높기도 합니다. 루앙 대성당은 오늘은 잔다르크를 따라서 가는 길이기 때문에 루앙 대성당은 저렇게 모네의 흔적만 찾아보기로 하고 어, 구시청 광장으로 가겠습니다. 루앙의 구시청 광장. 여기에 보면 묘한 스타일의 현대식 건물이 있는데 이게 잔다르크 교회입니다. 사진도 멋지죠? 현대적 디자인입니다. 내려서 보겠습니다. 이곳이 잔다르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가 화형당한 곳이죠. 그래서 거기에 잔다르크 교회를 세웠습니다. 특이하게도 현대식 건물입니다. 그 잔다르크 교회 바로 뒤쪽에 잔다르크가 화형당한 흔적이 공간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으로 이 공간을 보았습니다. 아, 여기서 화형당했나 봅니다. 그때의 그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석조. 이걸 보니 실제로 여기서 화형당한 것 같습니다. 결국 마녀가 되어 화형을 당했, 당했었는데 잔다르크 교회에서 어, 위로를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옛 건물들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영화에서도 저 건물이 슬쩍 비칩니다. 아, 여기가 맞군요. 내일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따라서 콜마르, 스트라스부르로 갑니다.